네, 제 목소리 좋죠?
어, 목소리, 노래 한 거 해주세요. 나를 위해.
노래요?
네.
아, 형을 위해요. <laughs>
음.
아, 제가 노래 노래방에서 불러가지고 지금 약간 감정을 좀 잡아야 되거든요. 형이 약간 좀 감정을 좀 잡을 수 있게 멘트 부탁드립니다.
자기야.
<laughs> 네.
오빠 노래 듣고 싶어.
여자 목소리를 해주면 안 돼요?
자기야, 노래 불러주세요.
좀, 좀만 더 이쁘게 해주세요. 좀만 더 이쁘게.
야, 이 새끼야.
<laughs> 노래, 노래 부를게요. 잠시만 마이크 세팅 좀 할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마이크 세팅 같은 소리 폰인데.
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지금 스피커로 바꿀게요.
네. 어, 이게 마이크 더 별론데?
아, 아, 들려요?
아니야, 이거 별로야. 이거 별로야. 아까 그게 나, 아, 이게, 아까 그게, 이거 올리기 때문에 더 별로야.
별로야, 이거?
김 굽지 말고 노래 해보세요.
잠시만요. 물 한, 물 한 번만 마실게요. 잠시만 긴장돼가지고 지금 방송 출연하는 게 처음이라 가지고 좀 많이 긴장되네요.
아, 쇼를 한다, 진짜. 쇼를 해. 진짜 쇼를 한다.
물 좀 마실게요. 잠시만요. 지금 너무 긴장되네요. 지금 시청자들 보고 계시는 것 때문에.
지금 이백칠십 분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
여러분 별풍이랑 추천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. 추천이 열다섯 개에서 늘지가 않네요, 여러분.
김 굽지 좀 말고 좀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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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야, 이거 들을 필요도 없다. 이 새끼 그거 들을 필요도 없다. 야, 목 푸는 거 보니까 저거, 아, 아, 들을 필요가 없다, 저 새끼는. 야, 목 푸는 거부터 저 새끼 노래 안 된다, 그냥. 야, 아무 필요, 정말 안 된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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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네, 네, 알겠습니다.
바로 하세요.
<laughs> 믿을 수 있나?
저 사람 노래 부르지 마세요, 앞으로. 노래 부르지 마세요. 바로 차단 박았습니다. 저는 <clears throat> 여보세요.
네, 다시, 다시 하겠습니다. 다시 하겠습니다.
아니, 씨발, 차단 박았는데 어떻게 한 거야, 이거?
다시 한 번, 하, 형님 한 번만요, 한 번만. 진짜.
진지하게 해야 돼.
네네, 알겠습니다.
어, 차단 박았는데 어떻게 이게 오지?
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을 추억.
아, 씨발, 달팽이가, 다, 달팽이가 고장난 것 같다.